아우, 어? 안녕하세요. 신촌성결교회 청년부 여러분. 구이또래 김하경입니다. 어, 음, 오랜만에 이렇게 여름이 지나고 어, 가을이 되어서 어, 한강에서 뵙게 되어서 정말 기쁘네요. 해외와 국내 단기 선교 그리고 비전 캠프까지 은혜 중에 잘 마쳤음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어, 팔월 셋째 주 주일 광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예배 후에 안내 데스크로 모여주세요. 오늘 예배는 선교 주일로 드려집니다. 약정하신 헌금을 기도로 준비해주세요. 음, 세븐해빗 모집 광고입니다. 어, 일정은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부터 어, 시월 십팔일 토요일까지입니다. 회비는 십오만 원이고 신청은 아래 사이트에서 하시면 됩니다. 콰이어 모집 안내입니다. 어, 스프링 콰이어에서 함께 예배를 섬길 예배자를 모집합니다. 정원보 형제님께 문의하세요. 하반기 제자훈련 안내입니다. 원서 판매 기간은 팔월 십칠일 주일부터 구월 이십일 주일까지입니다. 예배 전후, 어, 안내 데스크에서 구매 가능하며 아래 사이트에서도 출력이 가능합니다. 영적 성숙을 위한, 어, 가을 부흥회가 구월 첫 주에 시작합니다. 구월 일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그리고 목요일까지입니다. 어, 여러분 모두 오셔서 많이 은혜 받으시고 또 부흥이 일어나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부흥에 오셔서 기도하시고 예배하시고 찬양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칠 기 결혼 예비학교가 개강됩니다. 결혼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 청년 여러분들, 배우자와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준비되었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배우자를 만나셔야겠죠. 저도 이삭을 찾고 있습니다. 저는 리브가입니다. <laughs> 시월 삼일부터 사일까지 신나고 재미있고 은혜로운 청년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강사는 우성환 목사님이시며, 어, 장소는 팀 수양관입니다. 청년 여러분들 기도와 기대함을 가지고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천십사 년도 표어는 사람을 낚는 어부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는 한 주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 광고는 싸이클럽과 페이스북을 통해서 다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하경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자유.